존경하는 서동욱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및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나무와 인문학의 고장 담양 출신 이규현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전라남도의회 육십 명의 의원님이 공동 발의한 의안번호 육백팔십육 번 지방소멸 부추기는 메가서울 중-, 정책 중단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집권 여당에서 경기도 김포시를 서울시에 편입시키는 것을 당론으로 정한 메가서울 추진론을 꺼내들며 지방화 시대에 정면으로 역행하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방분권과 자치를 외면하는 처사로 지방시대 선포와 함께 균형 발전을 강조한 윤석열 정부의 정책 방향과도 정반대되는 모순입니다. 그러나 여당은 뉴시티 프로젝트 특별위원회까지 만들어 국가 균형 발전, 인구 감소, 지방 소멸 등의 문제는 도외시하고 총선용 의제로 급조된 서울 확대에만 매달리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또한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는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며 제일 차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발표했고, 국토 균형 발전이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공약으로 선언된 상황에서 여당이 서울 블랙홀 확장에 앞장서는 행태는 국민을 기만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더욱이 서울 확장이 가져올 국가적 사회적 파장에 대한 충분한 연구나 공론화 과정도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인구 절반 이상이 국토 십일 점 팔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고 있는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고, 수도권 비중은 오이시디 이십육 개 국가 중 일 위로 세계 최고 수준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도권 초집중화 해소가 시대적 과제인 현실에서 정부는 지방 소멸을 막고 균형 발전을 위해 내놓은 대책이 지방화가 핵심인지, 서울 주변 도시 편입을 통한 서울 확대가 국가적, 국가정책의 우선순위인지 명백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국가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은 대선 총선의 정치적 사안이 절대 될 수 없으며 국가와 민족의 장래가 달린 엄중한 과제입니다. 전 국민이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명해 국가 백년 대계에 국가 균형 발전을, 지역 균형 발전을 올곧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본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모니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